우리 나이트 선수가 입장을 했습니다. 우리 김민성 선수 여기 있으시고, 여기 계시고요. 자, 오늘 우리 수훈 선수 인터뷰에 앞서서 우리 넥센히어로즈 우리 조태룡 단장님의 수훈 선수 시상이 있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어, 뜨거운 포옹을 해주신 우리 조태룡 단장님께서 다시 한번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굉장히 우리 넥센 히어로즈의 타격이 굉장히 불이 붙었습니다. 그죠? 네, 부족하게 됐는데 오늘 경기 이긴 그 승리 소감이 어떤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겨서 좋고요. 계속 저희가 전승 분위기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이어갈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나이트, 너무너무 멋진 피칭을 보여준 우리 나이트 선수가 여기 있습니다. 한 가지 오늘 어, 승리를 거뒀는데 승리에 대한 소감이 어떠신지. 네.
Oh, I'm definitely glad we won. Uh, hopefully, hopefully Min-sung can keep on hitting doubles. That's pretty. That makes me pretty happy.
오늘 이긴 거 당연히 좋고요. 김민성 선수가 이루타 계속 쳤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아, 어, 김민성 선수, 네. 우리 나이트 선수가 계속 이루타를 쳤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는 근데 저 브랜든 나오면요, 저는 좀 수비에 많이 집중하는 편이라서요. 그 타격은 그 병- 병을 뭐 알아서 다른 좋은 선수들이 많이 칠 것 같아요.
어, 되게 우리 선수들이 감사합니다. 아, 우리 나이트 선수에게 한 가지만 좀 미션을 좀 드릴 건데, 지금 뒤에 전광판에 보면은 사진이 하나 나올 거예요. 예. 예, 사진이 하나 나올 건데, 예. 그, 그걸, 아! 그, 그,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아! 우리, 어, 여기 팬분부터 우리 나이트 선수에게 평소에 하고 싶었던, 예, 궁금한 사항 있으면, 예.
음, 어떻게 이렇게 잘 던지는지.
아, 어떻게 이렇게 잘 던지는지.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은지.
아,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은지. 거의 빠져 있구만. 빠져. 자.
Oh, I, I, I really don't. I really don't like my voice. I, I think I sound stupid.
자기는 잘 모르겠고 좀 이상하다고 하는데
목소리 좀 이상하다고. 네. 아, 어디. 어, funny voice. 영어 하신 거죠? 네. 아, funny voice. 꿀 voice. 네. 꿀 목소리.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네. 물어보고 싶었던 거 없으세요?
내년 아시안 게임 자신 있으세요?
아, 내년 아시안게임 자신 있으시냐고.
네, 네, 자신 있고요. 지금 네, 작, 작년부터 아 올해 작년 캠프부터 지금 아시안 게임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우리 넥센 히어로즈의 너무나도 멋진 우리 나이트와 김민성 선수였습니다. 자, 우리 두 팬분에게는 사인볼을 직접 사인한 사인볼을 연승할 수 있겠죠? 네! 우리 칠 연승을 위해서 우리 두 선수를 이제 보내줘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 여러분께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평소에 나이트 선수 너무 만나고 싶었는데 못 만나가지고 보고 싶었는데 오늘 봐서 너무 기분 좋고요. 앞으로도 계속 잘해서 저희 팀에서 계속 선수 생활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이트 화이팅! 나이트 화이팅!
오랜만에 너무 봐서 너무 좋았어요. 네.
김민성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김민성 화이팅! 내년 아시안게임. 넥센히어로즈 화이팅!